네, 이번 현장은 지하 1층에 있는 병원 급식실인데요. 기존에 타일이 덧방이 되어져 있는데 다 떨어져 버려서 위에 타일은 다 걷어내 버리고 밑에 타일까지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방수를 할 생각입니다. 굉장히 어렵네요. 이걸 다 이제 까내고 한다는 게 쉽지가 않네요. 자, 지금 그 작업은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바닥을 보여드리면서 촬영을 할게요. 자, 보시면은 바닥에 지금 전처리 작업이 끝났고, 그러니까 이제 전처리 작업이라는 거는 면갈이가 끝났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금 하도 프라이머 작업이 끝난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여드릴 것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 벽면에 몰딩을 다 올렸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위에까지 쭉 전체적으로 다 올렸는데 걸레받이죠. 그러니까 물이 이 벽으로도, 이 벽과 바닥이 만나는 이 타일 사이로도 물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몰딩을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다 올렸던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먼저 밑바닥 작업부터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중도를 시공하려고 합니다. MMA 작업 방법에 대해서는 이게 셀프로는 하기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방법에 대해서는 잘 이렇게 설명을 하진 않아요. 그리고 물새는, 그러니까 물이 누수가 되는 쪽에는 또 다른 이제 방법이 또 있는 거고, 어쨌든 여기는 이제 MMA 시공에 대해서 현장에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크게 신경을 쓰진 않죠. 근데 여기도 방수 처리가 되게끔 그렇게 시공을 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께서 누수가 되는 거는 아니지만은 미끄러워서 바닥을, 그리고 또 현대화 그러니까 바닥을 아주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오래된 바닥을 그렇게 의뢰를 주셨지만은 방수까지 되도록, 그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게끔 전처리 작업은 일단 끝났습니다. 끝났고 이제 중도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You'll see the difference now. If we change it, you know how. Nothing ever stays the same. Once you let it change. It's like a family tree. Part of you and a part of me. And if we should separate, go your own way, I won't wait.
Bring the funk back.
기존에 코팅이 했던 데와 안 했던 데가 아무래도 이제 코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진해 보이는 색상이, 그런 느낌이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코팅을 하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자, MMA 시공이 어떻게 보면 간단한데 전문적인 그 기술 능력 없이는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기술자들끼리 무엇보다 마음이 잘 맞아야 되겠죠. 우리 마음 잘 맞는 거 맞지? <laughs> 네라고 했습니다. <laughs> 이 강요 같은데, 강요.
물 한번 뿌려봐. 수도꼭지 저거 털어가지고 이걸로 물 뿌려봐.